안녕하세요. 다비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기 있는 꽃들을 한번 떠볼 건데요. 요 꽃은 처음에 사슬로 떴습니다. 사슬로 떴고요. 그 다음 꽃잎을 차례대로 떴습니다. 그리고 뒷판을 뜬 다음 요 앞판이랑 이렇게 붙였습니다. 붙이고 나니까 이게 붕 떠길래 여기에 핀 역할을 하는 꽃을, 작은 꽃을 하나 떠서 붙였습니다. 그래서 이게 떠지가 않고요. 마지막으로 레이스를 떴습니다. 네, 그럼 재료 소개하고 한번 떠볼게요. 네, 준비물은 수세미실 세 가지 색상 준비해 주시고요. 바늘은 모사용 오 호 바늘을 준비해 주시고 가위를 준비해 주세요. 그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리를 하나 만들어 주세요. 그런 다음 고리에 바늘을 넣으시고 실을 당겨 오세요. 꼬리실을 당겨 주시고 실을 당겨서 고리 안으로 넣어 주시고 이렇게 사슬 다섯 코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첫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당겨서 끝까지 빼주세요. 그런 다음 사슬 여섯 코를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 고리 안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당겨서 끝까지 빼주세요. 이렇게 빼뜨기 해주시고 사슬 여섯 개를 해서 요 고리를 만드시는데 고리를 여섯 개를 만들어 주세요. 네, 이렇게 여섯 개의 고리를 만드셨으면은 사슬 세 코에서 하나, 둘, 셋, 사슬 세 코에서 요 고리와 고리 사이에 여기 바늘을 넣어서 끝까지 빼주세요. 실을 당겨서 끝까지 빼주세요. 그런 다음 다시 다시 사슬 세 코 하나, 둘, 셋. 또 고리와 고리 사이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해주시고 다시 사슬 세 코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해서 요 고리가 요 고리가 여섯 개가 되도록 해주세요. 사슬 세 코에서 요 고리 하나를 건너서 요 사이에 빼뜨기 해주시고, 네, 이렇게 해서 여섯 개의 고리를 만들어 주세요.
네, 이렇게 여섯 개의 고리가 다 완성이 되었으면은 요 사슬 한 코에서 요 실은 잘라주세요. 실을 바꿔서 고리를 하나 만들어 주세요. 여기 사슬고리 만들어 놓은데 바늘을 넣어서 실을 연결해 주세요. 다시 사슬 여섯 개씩 해서 요 고리 하나당 사슬 여섯 개 고리를 두 개를 만들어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빼뜨기 해주시고 다시 사슬 여섯 코, 셋, 넷, 다섯, 여섯. 같은 사슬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해주시고 빼뜨기로 다음 사슬 넘어가 주세요. 다시 사슬 여섯 코, 요 사슬에 빼뜨기 해주시고 다시 사슬 여섯 코, 네, 같은 사슬에 한 번 더 빼뜨기 해주시고 빼뜨기로 다음 사슬 넘어가 주세요. 네, 이렇게 요 사슬 하나당 요거 두 개씩 해서 한 바퀴 해주세요. 요 고리가 열두 개가 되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한 바퀴 다 해줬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 첫 번째 사슬 해준 여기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한번 해주세요. 빼뜨기 한번 해주시고 사슬 다섯 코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사슬 다섯 개 하신 다음 여기 고리 하나, 두 개를 건너서 여기 빼뜨기로 다음 사슬에 넘어갔죠? 여기에 바늘을 넣어주세요. 여기 이렇게 바늘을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 다시 실을 당겨서 빼뜨기 해주시고 다시 사슬 다섯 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코 하신 다음 또 하나, 두 개를 건너서 여기 빼뜨기로 넘어갔죠? 여기에 바늘을 넣어주세요. 넣어서 빼뜨기 해주세요. 이렇게 사슬 다섯 코씩 해서 요 사슬 다섯 코씩 해서 요 두 개를 건너서 빼뜨기 한번 해주시고 이렇게 해서 요 고리가 여섯 개가 되도록 해주세요. 네, 마지막 사슬 여기 빼뜨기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해주시고 사슬 한번 해서 요 실은 잘라주세요. 그런 다음 다시 색을 바꿔서 고리를 하나 만들어 주세요. 그런 다음 여기 사슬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이어주시고 사슬 세 코 해주세요. 둘, 셋. 사슬 세 코 하신 다음 한길 긴뜨기 세 코 해주세요. 세 코 하신 다음 사슬 한 코 해주시고 다시 한길 긴뜨기 세 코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세 코 하신 다음 사슬 세 코에서 같은 자리 빼뜨기 해주세요. 빼뜨기로 다음 사슬에 넘어가 주세요. 다음 사슬에 빼뜨기 해주시고 네, 다시 사슬 세 코 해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꽃잎이 여섯 장이 되도록 해주세요. 네, 한 바퀴 다 해줬고요. 요 마지막 사슬 같은 코에 빼뜨기 해주시고 빼뜨기로 요 첫 번째 꽃잎 밑으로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한번 해주세요. 그런 다음 사슬 하나, 둘, 세 코 해주세요. 세 코 하신 다음 여기 사슬 한 코 해준 데, 한 코 해준 양옆에 한길긴뜨기 여기를 한 가닥씩만 걸어주세요. 두 코를 이렇게 한 가닥씩만 걸어서 요 두 코죠. 걸어서 빼뜨기 해주세요. 빼뜨기 해주시고 사슬 여섯 코 하신 다음 다시 여기 사슬 한 코 해준 밑에 요 두 코, 두 코를 한 가닥씩만 걸어주세요.
이렇게 한 가닥씩 걸어서 짧은 뜨기 해주세요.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사슬 밑에 한길 긴뜨기 두 코, 뒤에 한 가닥씩만 걸어서 짧은 뜨기 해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요 고리가 여섯 개가 되도록 해주세요. 네, 마지막 사슬 여기 첫 번째, 첫 번째 꽃잎 요 사슬 해준대죠. 여기 같은 자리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해주세요. 빼뜨기 해주시고 사슬 한번 해서 요 실은 잘라주세요. 이렇게 실을 바꿔주세요. 실을 바꿔서 뒤에 사슬에 이어주세요. 이어주시고 사슬 세 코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실을 한번 감아서 한길 긴뜨기 두 코 해주세요. 실을 두 번 감아서 두 길 긴뜨기 두 코 해주세요. 사슬 세 코 하시고 두 길 긴뜨기 두 코 해주세요. 한길 긴뜨기 두 코 해주시고 사슬 세 코 해주세요. 같은 자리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해주시고 빼뜨기로 다음 사슬에 넘어가 주세요.
사슬 세 코 해주시고, 네, 이렇게 요 사슬 한 개당 요 꽃잎 하나씩 만들어 주시는데, 처음에 사슬 세 코에서 한길 긴뜨기 두 코, 두 길 긴뜨기 두 코, 사슬 세 코에서 두 길 긴뜨기 두 코, 한길 긴뜨기 두 코, 사슬 세 코에서 같은 자리 빼뜨기 하시고 빼뜨기로 다음 사슬 넘어가 주세요. 이렇게 해서 요 꽃잎이 여섯 장 되도록 해주세요. 네, 한 바퀴 다 해줬습니다. 그러면 여기 첫 번째 꽃잎 밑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한번 하시고 사슬 한번 해서 요 실은 잘라주세요. 네, 실을 바꿔서 고리를 하나 만들어 주세요. 사슬 다섯 코 해주시고 첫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당겨서 끝까지 당겨주세요. 그런 다음 사슬 세 코 해주시고 한길 긴뜨기를 여기 원안에 요 사슬 기둥코까지 해서 한길 긴뜨기 열다섯 코를 해주세요. 네, 열다섯 코 해줬고요. 사슬 기둥코 하나, 둘, 셋, 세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해주세요. 그런 다음 사슬 세 코 해주시고 여기 빼뜨기 해준 코, 사슬 기둥코 세워준 코죠. 여기에 한길 긴뜨기 한 코 해주시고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두 코 해주세요. 이번 단에는 한길 긴뜨기 두 코씩 해서 한 바퀴 해주세요. 그럼 요 한길 긴뜨기가 요 사슬 기둥코 포함해서 삼십 코가 될 거예요. 네, 한 바퀴 하고 올게요. 네, 한 바퀴 다 해줬습니다. 사슬 기둥코 하나, 둘, 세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해주세요. 그런 다음 다시 사슬 세 코 하시고, 이번에는 아까는 한 코에 두 코씩 해서 한 바퀴 해주는데 이번에는 하나, 둘, 하나, 둘 해서 한 바퀴 해주세요. 하나, 다음 코에 두 코, 그 다음 코에 한 코, 다음 코에 두 코, 다음 코에 한 코, 그 다음 코에 두 코. 네, 원형뜨기는 많이 해보셨죠? 네, 이렇게 해서 하나 둘 하나 둘 해서 한 바퀴 해주세요. 네, 삼 단 한 바퀴 해주고요. 사슬 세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당겨서 끝까지 빼주세요. 그런 다음 다시 사슬 세 코 해주시고 이번에는 하나 하나 둘 해서 한 바퀴 해주세요. 네, 사 단 한 바퀴 다 해줬습니다. 그러면은 요 사슬 기둥코 하나 둘 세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해주시고 요 편물을 돌려주세요. 미리 떠놓은 여기 꽃을 앞에 이렇게 붙여주세요. 이거를 이렇게 붙이신 다음 여기 사슬 세 코 해준대 여기에 바늘을 넣어서 이 실을 당겨 오세요. 사슬 한 코 해주세요. 그런 다음 다음 코부터 짧은 뜨기로 아홉 코를 해주세요. 아홉 코 하신 다음 열 코째는 앞에 꽃을 붙여서 여기 사슬에 걸어서 열 코째 짧은 뜨기 해주세요. 다시 하나, 열. 이렇게 해서 한 바퀴 해주세요. 마지막에는 첫 번째 짧은 뜨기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해주세요. 그런 다음 사슬 한번 해서 요 실은 잘라주세요. 네, 꽃을 달고 나니까 여기가 이렇게 봉 떠죠. 그래서 여기를 고정할게요. 꼬리실을 한 오 센티미터 정도 길게 남겨두시고 사슬 세 개만 해주세요. 그런 다음 첫 번째 코에 짧은 떠기 네 번만 해주세요. 그런 다음 첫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해주세요. 이렇게 빼뜨기 해주신 다음 사슬 한번 해서 이 실은 잘라주세요. 여기도 조금 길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하신 다음 짧은 뜨기 해준 코에 바늘을 넣어서 이 실을 뒤로 빼주세요. 이렇게 그러신 다음 여기를 한길 긴뜨기 옆에 여기 바늘을 넣어주세요. 앞에 여기 바늘을 넣어서 이거를 뒤로 한 가닥만 빼주세요. 네. 그런 다음 다시 요거 맞은편에 바늘을 넣어서 또 앞으로 빼주세요. 여기로 빼서 이렇게 하신 다음 이거를 고정시켜 주세요. 여기를 묶어주시고 네, 이렇게 묶으니까 여기 고정이 되었죠? 네, 요거는 이렇게 해서 속으로 해서 네, 이렇게 빼주세요. 여기서 이렇게 잘라주세요. 네, 여기 우리가 열 코마다 요거 꽃잎을 이어줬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흰 실을 이어주세요. 이어신 다음 사슬 제코하셔서 여기 같은 코에 바늘을 넣어서 한길 긴뜨기 두 코 해주세요. 하나, 둘, 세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해주세요. 빼뜨기 해주시고 다시 사슬 세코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또 같은 코에 한길 긴뜨기 두 코 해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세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해주시고 사슬 제코하셔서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한 바퀴 해주세요. 네, 이렇게 한 바퀴 했습니다. 네, 마지막은 여기 첫 번째 무늬 밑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해주세요. 그런 다음 사슬 열여섯 코를 해서 고리를 달아줄게요. 하나, 둘, 셋, 넷. 같은 자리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해주시고 사슬 한 번 해서 이 실은 잘라주세요. 이렇게.
네, 완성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뵐게요.